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점프 폭탄 세 개. 폭파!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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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흐아! 개자식 입죠? 너! 너구리라면! 파괴강선! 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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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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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가장 큰 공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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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형탑.
もしもし、ドナルドです。ランランルー、ランランルー。これもいいな。俺か、俺か、俺か、俺か、俺か。あら。
I'm the Korean Takarati, Pamon, Nabrasa, Babrasa, Cabrasa, Kujas, Basinga, Sarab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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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rabi,
Yeah, come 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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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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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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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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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세계 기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I'm the Korean Takarasi, I'm on the favorite, Cabras,
Yeah, come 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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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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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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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I'm the Korean Takarasi, I'm on the favorite, Cabras,
Yeah, come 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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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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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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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baby, baby, come on!
유혹이라는 건 말이다. 옌병 땀병에 가다보니 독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판에서 얼어 죽으려가지고 식당 옌병 땀병이 그냥 에라이 쌍화차야. 그냥 죽는 거야 그냥. 개나리를 봤나? 시베리아 불판에서 얼어 죽으려가지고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페이크다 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맞아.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저, 저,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야, 안 먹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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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안 돼, 바람이 불어! 안 돼, <laughs> 안 돼, 내 머리가 이상해. 안 돼!
F키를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 다시 재시작할 수 있죠. 재시작할 수 있어요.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막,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괜찮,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야, 안 먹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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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안 돼, 바람이 불어! 안 돼, <laughs> 안 돼, 내 머리가 이상해. <laughs> 안 돼!
L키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 다시 재시작할 수 있죠. 재시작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점프 폭탄 세 개. 투사! 여기서 이거 피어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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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흐아! 계좌 쉽죠? 너! 너구리라면! 파괴강선! 네!
아이고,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안 돼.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말도 안 된다고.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점프 폭탄 세 개. 투사! 여기서 이거 피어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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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흐아! 계좌 쉽죠? 너! 너구리라면! 파괴강선! 네!
비둘기 먹자. 비둘기 먹자. 비둘기 먹자. 비둘기 먹자.